또 이제 또 버릇이 있어가지고 또 새벽부터 4시부터 신문 배달했었고, 그때 뭐 친한 친구 안태철이라고 있긴 있는데, 보고 싶기도 하네요. 그리고 군대 가서 그 취사병 하는 바람에 제가 그 호텔에 들어가서 요리사를 하게 됐어요. 물론 그 특일 그 호텔에서 그 요리사를 했는데, 주로 많이 했던 거는 그거고, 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여사님들 관리하는, 아니면 그 그릇 관리하는 거 있잖아요. 그 사입 구입하고 이제 오다 내고 이제 배출하고 그러는 거, 그 기물관리라 그래요. 그거 했었고, 그 여사님들 그 설거지 하는 거 관리하면서 주 업무가 그거에다가 중간에 구매 업무 좀 했었고, 그 외에 대학교 4학년 때 소주방 했었고, 그 웨이터 했었고, 군대 바로 제대했을 때는 그 갈비집 화불 있잖아요. 불 들러 다니는 거. 그거 아르바이트 했었고, 이것들은 다 잠깐 잠깐 한 것들인데, 또 보니까, 개인적으로는 이제 펀드매니저 자격증도 있어가지고, 그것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코인하고 주식하고 이제 돌아가는 거 다 알아요. 선물 옵션까지. 또 중간에 이제 돈 번다고 이제 이자 갚느라고 이제 또 새벽에 또 신문 배달 한 또 1년 동안 또 했죠. 나이 들어가지고 40 넘어가지고. 그 다음에 가스라이터, 그 배달의 라이트 있잖아요. 그것도 잠깐 할 때는 그 동이 틀려가지고 아파트 A를 갖다 줘야 될 걸 B에 갖다 줬다가 이제 욕 많이 먹었죠 뭐. 그 배상도 못 해주고. 그리고 대리운전도 잠깐 했었고. 그 제일 힘들었던 거는 그 폐차장 있잖아요. 거기 가서 차를 분해하는데, 그거 물론 일본말로 하게 되면 그 시다바리 그거 하는데, 그게 되게 힘들어요. 근데 그 폐차장 하시는 분들은 그게 다 돈이에요, 돈. 그 부품들 있잖아요. 다 수출해요. 외국으로 수출하고. 그 다음에 저기 기름 남는 거, 그분들 그 휘발유 안 사요. 그 기름 가득이에요, 가득. 근데 그거 일하는 게 힘들긴 힘들어요. 그 다음에 골프장 코스관리, 사우나, 호텔, 그런 경험들을 이제 좀 많이 해봤습니다. 근데 주 업무는 그 조리사하고요. 제가 그 여사님들 관리하는 그 설거지. 근데 설거지도 잘해요. 그런 식으로, 노동조합 사무장도 했었어요. 그렇습니다.